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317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5절 말씀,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찬송가에 보니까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적은 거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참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드린다는 것이 너무너무 작은 것입니다. 그러나 드리는 그 마음 자체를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특별히 주님의 뜻대로 행한다 하는 것은 참으로 작은 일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감당하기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러한 마음가짐을 주께서 귀중히 보시면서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자세, 결단, 이것이 바로 영적 산 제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고 주님 앞에 내 생명 다하기까지 주님께 드리며 주의 말씀을 전파하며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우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은혜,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놀라운 사랑, 오늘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범사에 복을 주시옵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마다 주님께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마 약속하신 놀라운 은총으로 채워주셔서 기쁨이 충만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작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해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나 그렇게 보옵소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 예수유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이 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